지금 코인판에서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내 자산 지키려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과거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 운영에 관여했던 인물이 북한 지령을 받고 현역 군인을 포섭해 군사기밀을 빼내려 한 협의로 대법원에서 징역 사 년이 확정된 사건 기억하시나요? 코인 업계도 이제 국가 안보 이슈와 무관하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코인 보낼 때 주소 복사 붙여넣기 후 꼭 다시 확인하세요. 실제로 해외 해커가 주소를 몰래 바꿔치기 하는 메모리 해킹 수법으로 수십억 원을 탈취했다가 한국 경찰에 검거돼 압송된 사례도 있었습니다. 세 번째, 거래소 장부와 유동성 문제입니다. 내가 산 코인이 실제 코인이 아니라 전산상 숫자일 수도 있다는 논란 여러 차례 제기돼 왔죠. 특히 유동성이 낮은 코인은 특정 시점에 급락 위험이 큽니다. 투명한 거래소 선택, 그리고 기본적인 보안 습관이 내 자산을 지키는 최소한의 방어선입니다. 더 빠르고 중요한 코인 이슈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